이렇게 신발들을 신었던 게 이제 발을 망가뜨렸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한 번 불편한 신발은, 처음에 발 넣었을 때 불편한 신발은 별로 편해지지 않는다. 안녕하세요. 동네언니 주차장입니다. 오늘은 무지외반에 좋은 러닝화 추천 하나 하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브룩스 러닝화인데요. 짜잔. 어머, 이게 고스트맥스 2예요. 요번에 고스트맥스 3가 나오면 세일을 하길래 얼른 하나 사봤는데요. 출근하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저는 최근에는 러닝화를 브룩스만 신고 있어요. 브룩스 고스트맥스 시리즈를 신고 있는데 한 2년 전에 처음 고스트맥스를 알게 되고 고스트맥스만 두 켤레를, 그러니까 검정색, 흰색을 사서 돌려 신고 있고요. 가끔 이제 조금 다른 색깔 신고 싶을 때 뉴발란스는 러닝 개념은 아니고 정말 일상화 개념으로 신고 있고, 이번에 같이 러닝을 하는 친구가 퓨마 매그맥스를 사고 싶다 그래서 그거를 하나 사는 걸 검토하면서 그럼 나도 한 켤레 사볼까 하고 이제 봤는데 마침 브룩스 고스트맥스 2를 세일하는 거 한 20% 정도 세일을 해서 14만 얼마 정도에 샀어요. 근데 보니까 이제 브룩스 공식 홈페이지를 가보니까 고스트맥스 3가 9월 17일 정도에 나온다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세일을 하는구나. 잘 됐다. 이걸 하나 사자. 이 생각을 했죠. 물론 그런 얘기가 있어요. 쿠션화를, 그러니까 러닝화를 너무 이제 오래된 거를 산다거나 당근에서 이제 오랫동안 된 걸 사면 쿠션이 다 죽었다고 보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들을 많이 하시던데, 저는 솔직히 제가 무슨 아직 뭐 러닝을 쿠션을 느껴가면서 뛸 정도의 실력은 아니고 그냥 가볍게 운동하고 또 일상화해서 신을 목적이 더 크기 때문에 그런 건 전혀 상관없이 괜찮다. 일단은 좀 저렴하게, 그래도 뭐 진짜 막 눌러 죽은 건 아니니까 신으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같이 주문을 했어요. 퓨마 매그맥스 모델이랑 제 브룩스 고스트맥스 2 모델이랑 같이 주문을 해서 제게 와이드 버전 250이고 매그맥스는 245 버전으로 주문을 해서 저도 이제 시착을 같이 해봤는데, 일단 제 평가는 저는 고스트맥스가 낫다. 더 좋다.
근데 이제 매그맥스의 주인은 매그맥스가 훨씬 푹신하고 더 좋다 라고 하고요. 이게 사이즈 차이일 수도 있고 이제 발 형태 차이가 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매그맥스는 발이 들어가서 중족부 쪽이 저는 조금 압박감이 느껴져서 발볼이 넓고 무지외반이 있는 제 입장에서는 좀 불편함이 약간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고스트맥스는 좀 편안함이 있고 와이드 버전이다 보니까 그런 어떤 압박감은 훨씬 적다. 반면에 이제 매그맥스를 산 친구는 평발이 있어서 그동안 아드레날린 같은 가이드가 있는 제품만 신었다 보니까 그건 또 쿠션이 없이 안정화라서 되게 좀 딱딱하잖아요. 근데 이번에 쿠션화를 본인이 신어보고 싶어서 쿠션화 중에서는 안정적으로 좀 잘 잡아주고 중립화에 가깝다라는 평을 듣는 매그맥스를 구매를 했고, 근데 아직 뛰어보진 않았지만 이제 발을 넣어봤을 때 쿠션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겠죠. 왜냐면 본인이 지금 신고 있는 러닝화 주력으로 신고 있는 서코니 같은 경우도 그 안정화에 가까운 거여서 쿠션이 아무리 있다고 해도 조금 딱딱하게 느껴졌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쿠션화를 신고 굉장히 이제 부드러워서 만족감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뛰어보면 또 발목에 좀 무리가 가지 않을까라는 좀 우려가 되는데 잘 신어보기를 바라봅니다. 저희 같은 무지외반이나 그 평발이나 발볼이 넓고 발등이 높고 뭐 이런 분들은 운동화도 그렇고 <clears throat> 축구화 풋살화도 그렇고 고르기가 진짜 만만치 않죠. 저도 진짜 많은 신발들을 신어보고 도전을 해봤는데 그 쿠션이 엄청 좋은 걸 기대하는 건 조금 사치인 것 같긴 하고요. 일단은 발이 압박감이 없이 잘 잡아주고 불편함이 없이 신게 한다는 것 자체가 좋은 신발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의 지론은 길들임? 없습니다. 물론 축구화 같은 진짜 타이트하게 신는 신발은 약간 늘어날 거고 그런 걸로 인해서 이제 가죽이 좀 길들여지고 하면은 훨씬 좋아질 수 있는데, 전반적으로 한 번 불편한 신발은, 처음에 발 넣었을 때 불편한 신발은 별로 편해지지 않는다. 그리고 그렇게 신발을 신으면 발에 무리가 간다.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제가 무지외반이 심해진 것도 그러니까 발이 아픈 걸 좀 참고, 아 그래 이거는 좀 발 늘어나겠지, 좀 견뎌야지, 이렇게 신발들을 신었던 게 이제 발을 망가뜨렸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발 건강은 어떻게 진짜 바꿀 수가 없어요. 이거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에 눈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살은 빼면 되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다른 병들은 제가 봤을 땐 고치기가 좀 더 쉬워요. 근데 눈, 발 이런 거는 한 번 이렇게 잘못되면 진짜 힘들어요. 족저근막염, 신스프린트 이런 것들 많이 오시잖아요. 러닝 하시는 분들도. 근데 이게 낫기가 쉽지가 않고, 무지외반증 한번 시작해서 이렇게 좀 통증 시작하면 발을 그렇다고 계속 앉아있는 것도 아니고 안 쓸 수가 없잖아요. 이게 돌이키기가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저의 지론은 발은 무조건 편안한 신발을 신어야 된다. 발이 편안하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건강하게 러닝을 할 수 없다. 꼭 고가의 러닝화가 다 좋다는 생각은 안 들고, 저는 그래서 나이키, 아디다스 같은 거는 가지도 않아요. 거기는 서양인 위주로 만들어진 신발들이다 보니까 그나마 도전해 볼 만한 신발 브랜드가 뉴발란스, 미즈노, 아식스, 브룩스 요렇게 좀 발볼 넓고 동양인 위주로 좀 맞춰져 있거나 아니면 굉장히 좀 다양한 유형의 발을 맞춰서 나온 신발이 그나마 해볼 만하다. 브룩스는 그런 면에서는 되게 잘 나온 신발이라고 생각해요. 보여드리면 그런 평도 있더라고요. 이거 코가 좀 여기가 높아가지고 앞으로 쏟아질 것 같다 뭐 이런 평도 있고, 고스트맥스 2보다 1이 낫다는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 평이 있던데, 요거는 코코넛 색상이고요. 제가 이 대시보드에 가려서 잘 안 보이네요. 요거는 이제 코코넛 색상이고 발바닥도 이렇게 분홍색이고요. 저 같은 애견녀한테 잘 어울리는 거죠. 그냥 흰색이랑 검정색은 이제 많으니까 좀 지루해서 이렇게 요 색상을 사봤고요. 일상에서 많이 신어볼 생각이에요. 보니까 좀 탄탄하고 여기가 이제 넓어서 지지가 잘 된다라고 생각해요. 스피드를 많이 내고 이제 가볍게 하려고 그러면 여기를 깎고 여기도 많이 깎여 있는 신발들 요새 많이 신으실 텐데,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무리할 필요가 있나. 특히 저 같은 초보들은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 이게 그리고 되게 가벼워요. 저는 브룩스는 굉장히 제가 신기 시작한 이래로 굉장히 극찬하면서 사람들한테 추천을 하는 신발이고, 저희 회사에 팀장님 한 분도 남자 팀장님 계신데 그분도 무릎, 발목, 관절들이 다 아프시고 건강을 그래서 엄청 챙기게 되신 분인데 그분도 딱 브룩스 신발 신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브룩스 신기 전에 신었던 신발이 발볼 넓은 것만 생각하고 일단 골랐던 게 아식스의 젤 님버스였거든요. 젤 님버스, 젤 카야노 이렇게 있잖아요. 그것도 관회전, 과회전 해가지고 다른 모델로 이렇게 나온 신발들인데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제가 여길 받쳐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는 제가 아무 발이나 러닝에 대해서 지식이 지금도 없지만 더 마이너스인 상태에서 골랐던 신발이 젤 님버스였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그걸 되게 잘 신고 다녔어요. 일단 발볼이 되게 넓고 그걸 남성용 250을 사서 그냥 널찍하게 신고 다녔어요. 시꺼먼 거를 신고 다녔는데 아식스 신발은 나쁘진 않은데 일단 내구성이 좀 많이 떨어져요. 요 발의 요 부분 있잖아요. 우리 무지외반증 엄지 튀어나온 부분, 여기가 되게 금세 찢어지더라고요. 근데 지금 브룩스 신발 신고 다니신다는 그 남자 팀장님도 처음에 제가 팀장님 딱 알아봤을 때 아식스? 젤? 이랬는데 본인도 그 젤 카야노였나? 그 신발 신는다고 딱 하시더라고요. 발이 안 좋아가지고 신발을 많이 알아보는데 여기가 좋다 라고 해서 신으셨었는데 제가 아무래도 그 신발이 이제 다 닳기도 하고 좀 더 바꿔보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러너스 클럽 아시죠? 러너스 클럽이라는 발 분석해서 신발 추천해주는 거기를 가서 처음 추천받은 게 바로 이제 브룩스였습니다. 저는 발 사이즈 8로 해가지고 250짜리를 샀죠. 근데 그거를 딱 신고 저도 이제 사서 왔는데 또 그 팀장님도 마침 이제 브룩스를 신으시더라고요. 근데 팀장님이 알려주신 꿀팁 하나는 한동안 이제 엔화가 좀 저렴했잖아요. 지금도 이렇게 비싸지 않아서 엔화 환테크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데 가끔 브룩스 재팬 공홈에서 세일을 좀 한국보다 조금 세게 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때 이제 재팬에서 엔화로 구매를 하면 저렴하게 좀 구매를 할 수 있다. 그 선배님도 지론이 굳이 새거 비싼 거 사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거보다 전 모델로 저렴하게 사는 거를 추천한다라고 하셨고 저도 동의합니다.
일단은 저는 무지외반 있으시고 조금 발볼이 넓다, 발이 크고 좀 해서 불편한데 쿠션화를 좀 신고 싶다, 쿠션화 중에서도 조금 중립적이고 잘 잡아주는 신발을 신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고스트맥스 시리즈를 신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플릿러너 가서 신발 추천하는 거 다 신어봤는데 거기서는 결국에는 매장에서 추천을 못 해주시고 포기를 한 발입니다. 플릿러너 너무 좋았는데 같이 간 친구는 서코니 신발을 추천받아서 구매를 했고, 저는 결국 발볼에 맞고 좀 편안하다고 느낀 신발이 없어서 구매를 못했던 케이스인데요. 그때는 브룩스에서 글리세린 21 나왔을 때 그 쿠션화에 좀 약간 중급 러너들을 위한 신발 신어보고 싶어서 가서 신어봤는데 걔는 또 발볼이 미디움밖에 없거든요. 근데 걔를 신기에는 또 제가 발볼이 압박감을 느끼면 <clears throat> 오래 뛸 수가 없기 때문에 와이드 버전을 샀다는 점 참고를 해주세요. 주차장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는 얼굴도 조금 나오게 찍고 얼굴에 약간 모자이크를 처리를 하더라도 얼굴이 좀 보여야 그래도 소통하는 기분이 들 것 같아서 그렇게 찍어보려고 창문에 붙이는 흡착형 거치대도 사고 했는데 이게 제 차가 뭐가 각이 안 맞는지 첫 도전은 실패를 했는데요. 다시 한번 여기 요 룸미러 옆쪽에다가 한번 붙여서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주차장에 들어왔고요. 오늘도 무사히 회사 도착해서 주차를 완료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 여기는 동네언니 주차장이었습니다. 안녕.